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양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시사 각자 삶의 현장에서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으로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때로는 두렵고 염려하고 불안하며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우리 아버지 삶 가운데 지금도 여전히 인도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현실이 때로는 무겁고 답답할지라도 아버지 시기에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마라에서 엘림으로 아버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하나님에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주신 사업장 위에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려움이 아버지 없어지게 도와주시고 비록 어려움이 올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리 사업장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직장 생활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아버지 많은 사람들과 만날 때에도 특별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특별히 건강 지켜주시사 직장 생활이 더욱더 보람되고 직장 생활이 위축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아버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아버지 가정에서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 시기가 정말로 아끼고 허송세월 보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마다 비전을 품고 꿈을 갖는 아이들로 아버지 성장시켜 주옵소서. 이 시기가 오히려 우리 아이들 가정 아버지마다 예배함을 통해서 더욱더 소통하는 아버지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가정들 머리 위에와 또한 사업장과 직장 생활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사랑하는 자녀들 아버지 생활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